10번째, 취업규칙의 의의입니다. 네, 지난 첫 번째에서 아홉 번째까지 그 영상은 개별적 근로관계법에서 제1편에 해당하는 부분이었는데 지금 벌써 제2편 취업규칙 파트로 넘어왔습니다. 취업규칙의 의의는 좀 짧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쉽게 잘 알고 있을 것 같아서 할지 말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취업규칙에 관련한 답안을 현출할 때도 첫 번째로 들어가는 게 의의와 취지이기 때문에 이 또한 정확하고 최대한 섬세하고 구체적으로 작성을 하면 훨씬 더 답안의 서두에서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짧긴 하지만 매우 중요하니까 함께 암기를 해보자 라고 해서 가져왔습니다. 일단 취업 규칙이 뭐죠? 저희 일상에서 쓰는, 우리들이 쓰는 그냥 말로 하면 회사에 들어가면 일반적으로 있는 회사 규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취업 규칙을 한번 보시면 출퇴근은 언제 해라, 근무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해라, 뭐 휴일은 어떻게 쓰면 되고 급여는 대략 이렇다, 뭐 회사의 규칙 위반 시에는 이러이러이러하고 뭐 퇴사할 때는 며칠 전까지는 최소한 말해야 한다 라는 일반적인 회사의 규칙이 작성되어 있는 것을 취업 규칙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취업 규칙의 의의 함께 외워보도록 할게요. 항상 하던 대로 빨간색 밑줄 먼저 긋도록 하겠습니다. 취업 규칙은 사용자가 근로자의 근로조건이나 복무 규율에 관한 기준을 통일적, 획일적으로 규율하기 위하여 기업 경영권에 기하여 작성하는 것으로 근로조건에 관한 준칙을 담고 있으면 명칭을 불문하고 취업규칙에 해당한다. 네, 두 문자를 따면서 읽어볼게요. 최대한 완벽하게 암기를 하는 걸 저는 목표로 하기 때문에 두 문자를 조금 많이 따봤습니다. 취업규칙은 사용자가 근로자의 근로조건이나 복무 규율에 관한 기준을 통일적, 획일적으로 규율하기 위하여 기업 경영권에 기하여 작성하는 것으로 근로조건에 관한 준칙을 담고 있으면 명칭을 불문하고 취업규칙에 해당한다. 이렇게 많은 걸 어떻게 암기하려나 싶은데 제가 드리는 이야기 한 두 번만 돌려서 한 번 더 들으시면 충분히 암기하실 수 있습니다. 네, 재밌는 이야기 들으러 가볼까요? 네, 혼자 회사를 운영하고 있던 사용자 갑은 이제 혼자서 일을 못하겠다. 회사 규모가 점점 커지네 라고 하면서 근로자 혼공이를 채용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혼공이가 회사에 규칙이 없으니까 갑자기 출근 전날에 못 나오겠다고 하고 저는 휴가를 쓰겠다라고 하고 근무 복장도 너무 자유분방하게 입고 오는 겁니다. 그래서 사용자는 이제 취업 규칙을 만들어야겠다. 우리 회사에도 일관된 규정이 필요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근로자 혼공이와 사용자 갑과 근로자 혼공이가 이제 근로자 대표로 서로 마주 앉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용자가 얘기하는 거죠. 우리 근무 시간이며 휴게 시간, 근무 복장 등 너무 지금 일관되어 있지가 않다. 우리 이러한 규칙들을 우리 서로 대화를 나눠보면서 한번 어떤 게 좋을지 한번 조율해보자. 그리고 너와 나, 우리 노사관계가 서로 통일된 입장을 가지고 마음을 하나로 맞춰서 밭을 경작한다는 마음으로 회사를 한번 함께 경작해 나가보자 라고 하면서 사용자가 근로자한테 아꼈던 담금주를 꺼냅니다. 한 잔씩 먹자. 역시 술이 있어야 얘기가 된다니까 라고 하면서 담금주를 꺼내서 근로자한테 우리 한번 뭐 급여부터 근무시간, 근무 복장, 휴게 시간 등 한번 조율을 한번 해보자. 우리 회사를 같이 한마음으로 경작해 나가자 라고 하는 거죠. 그때가 근로자 혼공이가 분위기가 되게 엄숙한 게 마치 고려시대 말인가 조선시대 초에 있었던 조준과 부하들 같네요. 역사 속에 있었던 인물이죠. 조준과 부하들 같네요. 담금주도 한잔 하니까 더 괜히 그런 분위기가 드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 같이 회사를 잘 경작해 나가봐요 라고 하면서 같이 취업 규칙을 만들게 됩니다. 네, 두 문자 한번 따볼게요. 사용자와 근로자, 사용자 갑과 근로자 혼공이가 같이 마주보고 앉아서 우리 함께 조율해보자. 통일된 마음으로 회사를 경작해 나가볼까? 라고 하는데, 아, 우리 둘 마치 조준과 부하들 같네. 담금주도 한잔 하니까 왠지 그런 분위기가 드네요 라고 하는 거죠. 사용자와 근로자. 사실 이거는 당연한 거니까 암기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사용자와 근로자가 이제 취업규칙의 의의죠. 조율하고 통일하고 회사를 잘 경작해 나가보자 라고 얘기를 하는데 마치 조준과 담금주를 먹는 것 같은 분위기가 느껴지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진지하게 얘기를 하면서 통일된 마음으로 취업규칙을 조율해서 회사를 경작시켜 나간다면 명불허전, 명불허전 완벽한 취업규칙이 될 거예요. 취업규칙은 사용자가 근로자의 근로조건이나 복무 규율에 관한 기준을 통일적, 획일적으로 규율하기 위해 기업 경영권에 기하여 작성하는 것으로 근로조건에 관한 준칙을 담고 있으면 명칭을 불문하고 취업규칙에 해당한다. 사용자와 근로자가 조율하고 통일된 마음으로 회사를 경작해 나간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서로 마주보고 앉아서 담금주를 한잔 하면서 역사 속의 인물인 조준과 부하들이 된 것처럼 잘 취업규칙을 만든다면 이것은 명불허전 완벽한 취업규칙이 될 겁니다. 취업규칙의 의의를 작성하실 때 아, 취업규칙이 뭐였지? 라고 생각이 들면 아 그래, 일단 사용자하고 근로자가 마주 앉아서 담금주를 마셨지? 아, 그러면서 우리 잘 조율해 나가보자. 통일된 마음으로 회사를 잘 경작시켜 나가보자 라고 얘기를 했었고, 이 근로자 혼공이는 까불거리면서 우리 마치 역사 속에 조준이 된 것 같지 않아요? 담금주도 먹으니까 말이에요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용자가 그래 그래, 네 말 맞다. 그래, 우리 조준이 된 것처럼 역사 속 인물들처럼 잘 통일된 마음으로 취업규칙을 잘 만들어 볼까? 라고 하니까 근로자 혼공이가 와, 진짜 명불허전 완벽한 취업규칙이 될 것 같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이 상황을 떠올리면 이 두 문자가 떠오르실 테고, 이렇게 앞글자 따서 막 기계적으로 암기하라는 것보다도 약간 내가 외운 두 문자가 어떤 거에 대한 두 문자였지? 그러니까 약간 연관되어서 자연스럽게 연상되는 효과를 저는 원하고 있거든요. 이 두 문자가 너무 낯설으시다면 한 영상을 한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돌려보시면서 취업규칙의 의의는 자다가 딱 깼을 때도 바로 말할 수 있듯이 이렇게 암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